안녕하세요, 오짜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그 선물을 드릴 트라이캠프 폴더블 폴딩 52인치, 그 다음에 60인치 파라솔을 한번 피면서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숙달안된 우리 조교 나와주시죠. 가방부터 한번 보시면 이렇게 똑딱이를 따고, 이렇게 정말 편하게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게 60인치, 앞에 있는 게 52인치입니다. 상품은요, 이제 파라솔이 들어가 있고, 60인치 파라솔이 들어가 있는 가방에 파라솔이 들어가 있고, 이제 부순물 들어가는 파우치 가방이 들어있고, 요거는 별도죠. 파라솔 각도기는 제가 쓰는 거, 파라솔 각도기랑 그다음에 연장봉이랑 이런 거 해서 저는 이렇게 수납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이 폴더블 60인치 같은 경우는요, 처음에 피실 때는 바닥에 놓은 상태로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주셔야 좀 편하게 피실 수가 있어요. 펴놓은 상태입니다. 와, 씨, 이렇게 크다고? 와, 엄청 크네. 60인치 처음 저도 써볼 건데 엄청나게 <laughs> 큽니다. 오, 장난 아니네. 각도기는 해놓은 상태고요. 각도기에 올리려면 중간봉을 풀어서 풀어야겠죠? 각도기에 올려서. 너무 높게 해놨나 내가? 미안하다. 파라솔이 이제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아, 엄청나게 크다 이거. 장난 아니네. 네? 60인치라 확실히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이제 파라솔 각도 이게 바람에 불거나 그러면 살대가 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강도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강합니다. 살대가 이게 무슨 기술력이래요. <laughs> 기술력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강합니다. 됐습니다.
이런 것처럼 요 녀석이 이제 60인치, 네, 요 녀석이 52인치예요. 네, 60인치, 52인치. 그리고 이거를 접었다 펼 때 했을 때도 그 1세대가 있고 2세대가 있어요. 네, 근데 그 자료 화면은 제가 이 옆에다가 지금 띄워 놓겠습니다. 보시면 1세대 같은 경우는 파라솔을 접었을 때 이렇게 구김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접을 때도 부피가 커지고 폈을 때도 이쁘지 않게 펴지겠죠. 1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벽하게 완벽하게 접히고 완벽하게 펴집니다. 또 정확한 사이즈를 우리가 알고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주 정확하게 제가 지금 꺼낸 제품을 한번 줄자로 재면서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52인치입니다. 52인치 같은 경우는 길이가 103, 살대 끝에부터 저 중간대까지 딱 132가 나와야 그게 52인치예요. 그러니까 132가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쭉 가서 보시면 딱 132에 끝납니다. 132cm가 나와야 정확한 52cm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구매하신 분들도 혹시나 심심하실 때 펴놓으시고 줄자로 한번 재보세요. 내게 진짜로 이게 52인치인가? 이게 진짜 55인치인가? 이게 진짜 60인치인가? 한번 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60인치. 60인치는 151cm가 나와야 돼요. 151cm가 나와야 되는데, 자, 살대 끝에서 쭉 따라서 쭉 따라가서 보시면 거의 150 거의 150 가까이 나오거든요. 151cm인데 이 뭐 0.8mm, 1cm 정도는 차이가 오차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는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무턱대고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3인치, 5인치 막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버리면 그거는 진짜 문제가 되겠죠.
9cm에서 8cm 정도 차이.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연장봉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지금 트라이캠프 같은 경우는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텐으로 되어 있고, 여기 제가 자료 화면을 보면은 알루미늄하고 스텐하고, 예, 차이점, 강도 차이, 이거에 따라도 진짜 안전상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자, 자료 화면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강해요. 스테인이라서. 파라솔 월을 한번 펴볼 건데요. 파라솔 월은 별도품이에요. 저는 이제 본부석으로 쓸 수도 있어서 파라솔 월을 쓰려고 파라솔 월까지 같이 했는데, 파라솔 월을 끼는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자크가 있어요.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파라솔 이제 월을 다 쳤고, 이제 가운데 여기서 똑같이 자크를 채우신 다음에, 자크를 채우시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파라솔. 저는 이거를 저걸로 사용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낚시할 때도 쓰지만 본보석 할 때도 한번 쓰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게 살살 다 당겨 놨는데 엄청나게 내부가 넓습니다. 60인치라서 그런지 한 4명, 5명 정도는 밥 먹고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제 그 트라이캠프 사장님이 지원해 주셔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60인치 하나, 그 다음에 52인치 하나, 이렇게 두 분을 해드릴 건데요. 60인치 요거는 제 거예요. 그래서 60인치 당첨되시는 분은 트라이캠프에서 직접 보내실 거고, 요 52인치는 제가 이거 영상을 찍으려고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땅에 잠깐 살짝 다 있지만 새 제품이라는 거, 52인치 2등한테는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는 뭐로 진행을 할 거냐면, 제가 다음 출조 때 붕어를 한 마리를 이렇게 뭐 모자이크를 하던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던 해서 보여드린 다음에 그 고기 최고 근사치가 아니라 웬만하면 맞히는 거, 최대한 빨리 맞추시는 분, 댓글을 빨리 다셔서 빨리 맞춰서 1등이 되시는 분은 60인치, 60인치를 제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2등, 2등으로 맞히신 분께는 52인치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웬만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언제나 열심히 낚시 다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